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이 트기 전 새벽은 만나를 받는 시간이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아침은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듣고 기도를 통해 우리의 소원을 아뢰므로 하늘과 교통하는 소중한 경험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 영혼의 양식을 얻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승리를 얻고자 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모세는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바로를 만나 하나님의 뜻을 전한 후 백성들에게 부과된 노역이 더욱 무거워진 것만으로도 입장이 난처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의 말씀에서 본 것과 같이 함께 시련을 이겨 나아가야 할 백성들에게 원망까지 들었으니 그 난처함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를 기울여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모세에게 말한 백성들의 말도 원망이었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 올린 모세의 기도도 원망입니다. 그럼 백성이나 모세나 동일한 것일까요? 중요한 것은 내용이 아니라 대상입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본 백성들의 원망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한 모세에 대한 불만을 토로한 것입니다. 또한 그 내용은 듣는 모든 백성들에게 동일한 마음을 가지게 만드는 전염병과 같은 역할을 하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원망은 좀 다릅니다. 그는 백성들이 아닌 하나님께 돌아와 아랜 기도였습니다. 백성들의 원망과 그로 인해 자신이 감당해야 하는 부담, 그리고 잠잠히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대처 방식에 대한 자신의 심경을 토로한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와 비슷한 상황에 봉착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모습을 대할 때 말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심경을 가감없이 다 내려놓습니다. 누군가가 그 기도를 엿듣는다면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가 어찌 그렇게 경박스럽고 예의가 없느냐고 핀잔을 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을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과 나만의 은밀한 기도는 다른 이들의 영적 생활에 어떠한 악한 영향도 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들리게 말하는 원망은 다릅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제삼 계명을 범하는 일이기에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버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마음을 퍼지게 함으로 다 함께 배도의 길을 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간 양을 치던 모세에게 닥친 위기는 그가 그 위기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감으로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싸움을 하나님께 속한 싸움으로 바꾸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은 말로 매를 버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말로 짐을 덜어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와 같습니다. 인생길에 만나는 고비마다 겪는 속상함을 누구에게 가져가서 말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다른 이들을 향해서는 내 속에 있는 부정적인 모든 감정들을 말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토로하는 지혜를 실천하지 않으시렵니까? 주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이 하늘 아버지께 모든 비밀을 이야기하는 성도들의 삶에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